피부 색깔 약간 바뀌나 봐.
약간 바뀌어.
이거 소리 없는 너무.
축구 유니폼이 되게 이쁘네. 나 가져가야 돼.
이거보다 그냥.
연습 때 입어야겠다.
아 진짜 뭐가 유행이야.
이것도 겁나 웃겨. 남준 형인데.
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바뀌냐? <laughs> 미쳤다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? 이거 어린이 바뀌는 거.
아, 나 거기 가려고 한다. BBC. 런칭했더라고.
어.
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
아 미치겠다.
우리 나중에 얼굴 이렇게 변하면 어떡하지?
아니 미쳤어 이거 진짜.
형이 살찌고 수염 이렇게 된 거야.
어떻게 잘 어울리냐? 아 형 진짜 잘 어울리는 거야.